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남기현 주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operation 시스템인 ID8의 초기 세팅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ID8은 저희가 손쉽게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이랑 매우 작동 동작이 비슷하기 때문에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화면을 보시면서 저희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에 딱 이렇게 나오게 되면 왼쪽에는 메뉴 버튼, 오른쪽에는 위젯 버튼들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작 방법은 터치, 슬라이스, 긴 터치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저희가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터치를 쭉 누르게 되면 위젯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위치를. 이렇게 되면 고객님이 원하시는 입맛대로 설정도 가능하시고, 가장 오른쪽 보시면 위젯 추가라는 버튼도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고객님이 주로 사용하시는 것들을 추가해 가지고 이용도 가능하시죠. 저희가 실질적으로 출고를 할 때는 아무래도 외제차이기 때문에 한국의 세팅에 맞게끔 저희가 설정을 해놔야 되거든요. 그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쭉쭉쭉 내리시면 시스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들어가셔서 처음에는 저희가 시간대를 설정을 하실 건데 날짜 및 시간 누르신 다음에 시간대를 누르시면 우리나라 서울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를 두시고 단위 또한 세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킬로미터 리터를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해 주실 거예요. 다음은 저희가 실내 조명을 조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실내 분위기를 또 좌지우지하는 건 ambient light이기 때문에 여기 실내 조명을 누르시면 ambient light라는 버튼이 있고, 차량마다 틀리지만 15가지 정도의 컬러로 저희가 조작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저희가 키로 이용을 할 수 있는 도어 및 창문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텐데요. 이쪽 보시면 도어 및 창문에 들어가셔서 가장 첫 번째는 잠금 및 해제를 들어가신 다음에 쭉 나열되어 있는 것들 중에 일정 시간 후 잠금 빼고는 나머지를 다 활성화시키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걸 끄는 이유는 혹시나 차키를 두고서 일정 시간 후에 잠겨버리면 나중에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은 꺼두고 나머지는 켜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컴포트 액세스입니다. 이것 또한 모두 켜두시는 게 고객님이 운용하실 때는 훨씬 더 편하게 차량을 이용하시기에 좋으실 거예요. 다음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저희가 확인을 해볼 거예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작을 하실 때는 첫 번째는 저희가 시트 조작을 정확하게 하신 다음에 자기에 맞는 포지션을 맞추신 후에 이쪽 보시면 디스플레이라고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누르시면 높이, 회전, 밝기 등을 조작을 하셔서 고객님이 가장 편안한 위치와 밝기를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BMW 차량들은 실시간으로 자기 자체 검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확인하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메뉴 버튼에서 차량 상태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필요한 상태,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서비스 요구사항을 누르시면 지금 BSI 소모품 관련돼서 언제쯤 주기가 필요한지 교환이 가능한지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이거를 체크하실 때는 장거리 운행을 가시기 전에 체크해 주시면 굉장히 안정감 있게 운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BMW 처음에 차량을 받았을 때 세팅하는 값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저희가 모든 일을 할 때는 기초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기초가 잘 되어 있으면 차량을 운행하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되시고 훨씬 더 즐거운 BMW 라이프 스타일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MW 삼성전시장 남기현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